Yeah, two double oh nine. Let's find out what happened to Dambi on Saturday night. Let's go.
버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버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슬픈 노래가 날 울려 울려 생각하면서 난 울어 울다가 울다가 또 지쳐 술에 취해 끄트거리는 이 밤 떠나가는 그대를 기억해 난 무너지는 내 맘을 너는 혹시 알까. 멀어지는 그대를 지우고파 난 애를 쓰고 애를 써도 그게 잘 안 돼. 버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난 이제 어떻게 살아. 버리는 아픔에 찢어진 가슴에 텅 빈 내 마음에 한없이 슬퍼지는 오늘 토요일 밤에 바로 그날에 토요일 밤에 떠나간 그대.
동작 오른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한 번 더. 전주 동작 빠르게 하나 찍고 셋, 넷, 다섯, 여섯 눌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에 일곱, 여덟. 일 번 동작 오른발 앞에 양손 감아서 돌려서 놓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일, 이, and 왼쪽으로 삼, 사. 다시 왼쪽 일, 이, and 삼, 사. 오른쪽으로 오, 육, 오른발 칠, 팔. 한 번 더. 일 번 동작 빠르게 하나 잡고 돌려서 어깨 눌려서 셋, 넷, 머리 따라 따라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상태에서 오른발 놓으면서 하나, 둘에 셋, 넷, 왼쪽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얘를 오른쪽 방향 틀어서 일 and 이 and 삼, 사. 왼발 앞에 오 and 육 and 칠, 팔.
요 상태에서 오른쪽 one and two and three, four 걸어서 five, six, seven, eight. 다시 자, 요 상태에서 오른쪽 밀어서 쭉 and 밀었다가 쭉 and one and two and three up five, six, seven, eight. 자, 일 번 동작 빠르게 할게요. 오른발 오른발 앞 돌려서 어깨 밀고 셋, 넷, one, two and three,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wo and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one and two and three, up, five, six, seven, eight. 이 번 동작. 자, 왼발부터 짚으면서 골반에서 어깨를 앞쪽으로 시간처럼 돌리면서 왼발, 왼발 짚고 앞에 one and two and 숙여서 오른쪽으로 가슴 숙이고 가슴 숙여서 오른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이번에 앞동작 A번 왼발 one, two 숙여서 five, six, seven, eight 밀어서 밀어서 다다다다 one, two 한 번 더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그대로 왼발 잡고 올려서 일곱, 여덟. 한번 왼쪽 다섯, 여섯, one, two. 자, 이번에 A번 동작 연결 왼발 one and two and 돌려서 five, six, seven, eight 오른쪽 왼쪽 오른발 앞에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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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밀고 밀고 왼쪽 밀고 셋, 넷. 자, 이번에 B번. 자, 친 상태에서 자, 앞으로 걸어 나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이 상태에서 왼발 돌려서 잡고 돌려서 잡고 오른손, 오른손 감기. 한 번 더. 이번에 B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왼발 오른발 서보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른발 나와서 다섯, 여섯, 일곱에 일곱, up. 한 번 더. 자, 이번에 B번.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뒤로 네 번, 셋, 넷, 다다다다, one and up. Two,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두 번째는 오른쪽으로 이거 놓으면서 어깨 밀고 하나, 둘, 오른발 셋, 넷 걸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두 번째 거 어깨, 어깨 밀고 one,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B번 동작 연결 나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밀었다가 네 번 따다다다 일 and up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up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러면 이 번 동작 다 연결. 왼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 왼쪽 따다다다 한 번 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 왼쪽 찍고 up 비 번 하나 둘 셋 잡고 왼발 비벼서 뒤로 네 번 셋 넷 따다다다 one and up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찍고 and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삼 번 동작. 자, 왼발 앞에 오른손 쓸고 왼손 엉덩이 원에 일, 이 양손 삼, 사 왼쪽으로 오, 육, 칠, 팔. 이 상태, 요 상태에서 오른발 들어서 일 and 이 한 번 더. 하나 둘 오른발 다시 일 and 이 이 상태에서 삼, 사 and 아래 오, 육, 칠, 팔. 한 번 더 오른발 일 and 이, 삼, 사 and 오, 육, 칠, 팔. 자, 삼 번 동작 앞동작 왼발 일 and 이 and 삼, 사 돌렸다가 두 번 일 and 이, 삼, 사 and 오, 육, 칠, 팔. 이 상태에서 양손 잡아서 일, 이, 삼, 사 잡아서 오른쪽에 오, 육, 칠, 팔 기다리고 일, 이, 삼, 사 오른쪽 오, 육, 칠, 팔. 한 번 더. 삼 번의 뒷동작 잡고 놓고 양손 and 밀었다가 up and 일 밀고 셋, 넷, 오, 육, 칠, 팔. 자, 삼 번 동작 연결 왼발 일 and 이 and 잡아서 왼쪽에 두 번 up and 이, 삼, 사 and 오, 육, 칠, 팔 밀고 놓고 양손 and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사 번 동작. 잡힌 상태에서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포즈 오른손 다리 찍고 다섯, 여섯 왼쪽으로 일곱. 다시 오른손 여덟. 다시 한 번 더. 일, 이, 삼, 사 오른손 오른손 앞.
요 상태에서 걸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한 번 더. 사 번 동작, 앞동작. 밀어서 내려서 오른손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상황에서 오른손 하나, 둘 왼쪽으로 내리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자, 잡힌 상태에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다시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모아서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오른쪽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사 번 동작, 뒷동작 연결. 머리 밀어서 다섯, 여섯, one, up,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 사 번 동작 연결. 응. 걸으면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eight.